하늘에서 죽음의 천사가 왔어요.
원망할 테다. 저주할 테다.
어두워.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왜 너희만 그토록 밝은 빛을?
이건
거인, 힘내.
아빠, 이번에도 청룡이 이겼어요.
양념치킨 맛있어.
다들 일어나라. 주변의 분위기가 심상치 않아.
어? 무슨 일이야?
아파. 눈부셔. 나눠줘. 우리에게도 나눠줘. 뭐지? 뭔가 꿈에서 봤던 것 같은 차원종들이 있는데.
저도 꿈에서 봤어요.
나도다. 우연이라 하기엔 이상한 상황이군.
예전에도 비슷한 일이 있지 않았어요? 남극에 가기 전에 클로저들이 다 같이 악몽을 꿨었던.
지금은 그때와는 상황이 조금 다른 것 같다. 일단 앞으로 나아가 보지.
네, 저자들 일어나세요.
와! 나의 지켜봐주세요.
당신의 죽음 황혼으로 초대해요. 떠오르세요. 꼼짝 못해요. 아버지 파고들어요. 빛과 어둠으로. 죄를 씻어요. 따가울 거예요. 어떤가요? 공허의 신 아름다움이에요. 기습할게요. 노을에 젖어들어요. 빛과 어둠으로.
잠깐, 모두 멈춰라.
저쪽에서 누군가가 오고 있어.
저건 사람인가? 하지만 유령처럼 투명한데.
이상한 기운이 느껴져요. 다들 조심해요.
잠깐만. 저 얼굴.
역시 나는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놈이었어.
죄송해요.
이런 약한 몸으로는 짐만 될 뿐이겠죠.
한기남 아저씨.
허유미 씨!
그래, 대가를 치르는 거야. 멋대로군 벌을 받게 되는 거라고.
제가 할 수 있는 일이라곤 정말 사소한 것들 뿐. 죄송해요. 여러분의 도움이 되지 못해서.
아니에요. 여러분은 정말 대단한 분들이세요. 그러니까...
소용없어, 꼬마 언니. 우리의 말 같은 건 안 들리는 모양이니까.
저 두 사람 위험해.
차원종에게 삼켜진 건가?
두 분뿐만이 아니에요. 주변의 다른 사람들도...
어서 구해야 해.
이런 전개 완전 찝찝한데.
주인 앞에서 떨어지세요.
밤을 너무 아름답네요. 당신은 두려움. 당신은 제
당신도 나예요.
기습할게요. 그림자에 덮여요. 깨끗하게 정화되세요. 다음 정화는 저쪽이군요. 노을 젖어들어요. 하지 마요. 눈을 감아요. 자정이에요. 갈게요. 잘 가세요. 어떤가 힘이 있어요. 습격이에요. 죄를 씻어요. 천국의 향기 맡아볼래요? 공허의 심 아름답네요.
자!
성공이에요! 마무리 두 분을 토해냈어요!
두 사람 괜찮아?
뭐야. 안개처럼 사라졌잖아.
두 분만이 아니에요. 구해낸 다른 분들도 모두 사라졌어요.
이건 대체 뭐가 어떻게 되고 있는 거야?
사람들을 구해낸 건 맞겠지?
이 꿈인지 현실인지 알 수 없는 곳에서 빠져나가 보면 알겠지.
아! 어딘가에서 화살이!
누가?
아무래도 우리 친구는 아닌 것 같은데.
그런 것 같군. 일단 제압한다.
천국의 세계 받아들이세요.
나의 주인 앞에서 떨어지세요!
아무래도 저 화살, 수량에 한계가 없는 모양이다.
그러게요. 저처럼 위상력을 코팅한 화살인 줄 알았더니 위상력으로 만든 화살인 건가?
움직임도 빨라. 내 그림자를 교묘하게 피하며 쏘고 있어.
정말이지 수상한 분이네요. 도대체 정체가 뭘까요?
공격이 멈췄어.
어이, 무슨 꿍꿍이야?
후퇴하는군.
마음 같아선 뒤를 쫓고 싶지만 우리도 여기까지인가 보네요. 몸이 점점 투명해지고 있잖아.
꿈에서 깨고 있는 걸까?
그랬으면 좋겠네요.